확인해야 될 게 이제 앞에 부호, 여기 밑에 조건, 그 다음에 여기 부호. 여기 보면 마이너스 붙였고, 마이너스 붙였고, 마이너스 붙였고, 마이너스 붙였고. 이해가 되니? 응? 응. 얘는 보니까 그러면 얘는 지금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1만큼 바뀌었네. 이해돼?
네.
그러면 우선은 이렇게 그리는 게 로그 2를 밑으로 한 x 거야. 얘를 x축으로 이렇게 1만큼 이동하고 y축으로도 1만큼 이동하면 얘가 된다는 거. 이해돼?
네.
그럼 여기가 지금 1,0이니까 1만큼 이동하니까 2,0이 된다. 이해가 되니? 쭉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선생님 말했지? 이거 정의역이 어떻게 된다 그랬죠? 그래서 x는 1보다 크다 그랬지? 얘가 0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그치? 따라서 어떻게 돼? 점근선이 이렇게 그려보면은 아까는 y축, x는 0이었지만 지금은 점근선이 x는 1로 바뀌어요. 되니? 그게 이제 x는 1만큼 이동시킨 거고, 그 다음에 y는 1만큼 이동시켜야 되겠지? 응. 얘가 지금 2,0이야. 얘가 바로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x-1이라고 해.
네.
그럼 세 번째 뭘 그려야 돼 이제? 이걸 그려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네.
X 플러스 1, 그치?
네.
Y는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x-1 플러스 1. 1만큼. 그러면 이거 한번 어디서 지금 이 점이 어떻게 만나는지 보자. 이해되지?
네.
그러면 근을 x값을 구해야 되니까 y를 얼마로 잡아라 그랬지?
1.
근 구한다 그랬어. X를 얼마로 잡는다 그랬지? 아니, y를?
0.
응, 0으로 잡아야 돼. 0은 로그 2x 마이너스 1 더하기 1. 얘 넘어가니까 로그 2x 마이너스 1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1. 로그 푸는 거 기억나니? 넘어가면 얘가 밑이 되고 얘가 진수가 된다고. 그래서 얘는 그대로 있고 넘어가면 밑 애가 진수. 이제
네.
2의 마이너스 1승은 얼마라 그랬지?
그 2분의.
네, x 마이너스 1은 2분의 1이래요. 그럼 x는 얼마야? 2분의 1 더하기 1, 2분의 3 이렇게 된다고. 2분의 3이야. 이해돼?
네.
그러면 1만큼 올리니까 우리 지금 2에서 만났는데 2분의 3 여기로 만나게 된대. 여기. 응?
네.
이해돼 안 돼?
네.
그래서 그래프가 쭉 올라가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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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어차피 다른 건 안 변해. 이렇게 쭉 올라가면 돼요. 이렇게 해서 2분의 3 여기 여기 2분의 3, 2분의 3, 0을 지나는 게 로그 2, 1을 밑으로 하는 x-1 더하기 1 이렇게 된다고. 2, 여기서는 얼마가 되겠어? 2, 1이 되겠죠. 1만큼 올렸으니까.
네.
그래서 여기는 2, 1로 바뀌어. 이 점은 이렇게 쭉 올라서 2, 1이 되고 만나는 점이 바뀌어버려. 그 구하는 게 바로 근을 구하는 거 이렇게 풀면 돼요.
네.
이해가 되나요?
네.
이걸 보니까 우선 이거부터 먼저 정리하는 게 나아. 마이너스 x야. y축 대칭 이해되는데?
됩니다.
<coughs> 그러면 그려버리면 우선은 로그 3분의 1 x 마이너스 3, 2분의 1이냐 3분의 1이냐 볼까? 3분의 1이지. 3분의 1을 밑으로 하는 x부터 그릴게.
네.
그러면 이렇게 감소함수가 돼. 그래. 로그 3분의 1을 밑으로 하는 x. 이거를 뭐 한다고? 이 y축 대칭시키면 돼요. 그러면은 데칼코마니 같이 싹 이렇게 그리면 될 거야. 이해되니?
네.
얘가 바로 로그 3분의 1의 마이너스 x라고. 이렇게 바뀌는 게 y축 대칭. 그러면은 지금 이만큼 올려야 되겠지?
네.
근데 중요한 거는 모양은 얘랑 똑같이 생겼어. 아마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치?
네.
비슷하게 이렇게 생겼을 거야. 그럼 여기 닿는 점이 제일 중요해. 여기 뭐랑 닿냐. 그래서 근을 구하는 거야. Y 얼마 넣는다고?
0.
0은 로그 3분의 1 마이너스 x 더하기 2 넘겨주니까 로그 3분의 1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2 풀어주는 거지. 얘 구하려니까 마이너스 x는 애가 밑으로 가고 얘가 위로 간다. 이해대한데?
됩니다.
이 값이 얼마일까요? 9. 오케이. 그러면 x, 마이너스 x가 9니까 x는 얼마라?
3. 아, 그 3.
마이너스 x가 9기 때문에 마이너스만 붙여주면 되겠지.
아.
마이너스 9. 뭐 계산할 필요 없어. 마이너스만 있잖아.
네.
그치. 그러면은 그래프를 그려버리면, 그래 선생님 모양은 똑같아요. 이렇게 그린 다음에 혹은 이렇게 그려도 돼요. 그냥 이거 써도 돼. 왜? 모양은 똑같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 점만 찍어주면 돼요. 얼마라고? 마이너스 9,0이라고. 이게 바로 뭐라고? 로그 3분의 1 마이너스 x 플러스 2. 이거 정확히 그릴 수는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모양만 이렇게 잡아주고 대칭한 거 있다. 그 다음에 이 점만 찍어주면 끝나는 거라고. 이해되니?
네.
그럴 때 점근선 그려줄 수 있으면 그려주고. 그 다음에 이거 한번 볼까요? 얘는 앞에 마이너스 x가 붙었어요. 그럼 이거부터 그리고 나서 3만큼 이동시켜주면 돼. 얘 앞에 x가 붙으면 x축 대칭, x축 대칭. 그럼 먼저 이거 본함수부터 그려볼게. 이거 좀 어렵다.
어떻게 그릴 거냐면 y는 로그 4x 플러스 2부터 먼저 그릴 거야. 그 다음에 y축 대칭을 시킬 거야. 그 다음에 y축 대칭시켜서 L을 그릴 거야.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는 뭐냐면 이걸 그린 다음에 뭐 한다고? 바로 3만큼 이동시켜 준다고 해. 그럼 이거부터 그릴게.
네.
얘를 보니까 얘가 0이 되는 점이 마이너스 2예요. 아, 그러면 마이너스 2에서 뭐 한다고? 점근선이 생길 것이고.
네.
이해되니?
네.
그러면 됐지? 그 다음에 보면 애가 1이 되면은 여기가 0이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 1이 되는 점이 얼마야? X가?
0.
이 숫자 x 플러스 2가 1이 되는 숫자가 얼마냐고.
1.
1이면 3이잖아. X 플러스 2가 그래 마이너스 1, 이 점을 지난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0을 지난대요. 그래서 그려버리면 이런 식의 그래프가 나온다고. 이게 바로 뭐라고? 이게 바로 이게 로그 4를 밑으로 하는 x 플러스 2를 그린 거예요. 점근선 그려줬죠? 근 마이너스 1, 이렇게 그려줬죠. 이해돼요?
네.
그러면 이제 두 번째는 L을 그려볼게요. 뭐 한다고? X축 대칭. 맞지? 그래서 마이너스가 앞에 붙어요. 마이너스 y가 되니까. 그러면 이걸 기준으로 해서 덮어버리니까 얘는 이렇게 밑으로 가고 얘는 이렇게 위로 가는 이런 모양이 된다. 이게 바로 마이너스 로그 4를 밑으로 하는 x 플러스 2야. 이해되니? 얘를 양수 쪽으로 이렇게 위로 얼마만큼? 3만큼 이동시키면 돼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플러스 3만큼 이동시키면 마지막 이제 함수가 나온다고. 이해돼?
네.
그럼 마이너스 1,0은 마이너스 1,3이 되겠죠?
네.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지나니까 이런 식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여기서 만난 점을 찾고 싶어. 그래서 근을 구할 거예요. 근 구해볼게요.
네.
Y는 y 대신 얼마 넣는다 그랬지?
0.
그래. 0은 마이너스 로그 4를 밑으로 하는 x 플러스 2 더하기 3. 얘가 마이너스니까 얘를 넘길게요. 로그 4를 밑으로 하는 x 플러스 2는 3. 엄청 큰 수네. X 플러스 2는 얼마가 돼? 4의 3승. 4의 3승 얼마냐?
64? 맞나?
X 플러스 2는 64. X는 62. 얘 62에서 지난대 62. 그러면 선생님 그래프를 잘못 그렸네. 얘를 3만큼 올렸는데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이해되니?
네.
모양은 똑같은데 얘를 쭉 올리니까 여기를 지나면서 이렇게 된다고. 됐지?
네.
이게 바로 이 그래프야. 어렵니?
네.
그래프 그리는 건 다 어려워해.
네.
근데 뭐, 그치?
네.
노력을 해야지. 노력하지 않고는 남을 이길 수 없으니까. 마이너스 로그 2분의 1에 여기다 마이너스 묶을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이렇게 묶어준다고. 이해되니?
네.
그러면 얘는 이 그래프는 어떻게 그릴 거냐면 첫 번째는 로그 2분의 1 밑으로 하는 x 마이너스 1을 그릴 거예요. 그 다음에 L을 원점 대칭하면 2번 앞에 마이너스도 붙고 여기에 마이너스도 붙어요. 이해돼요?
네.
됐어요? 어?
네.
됐지? 이거부터 그리면 아까 얘가 0이 돼야 된다 그랬으니까 이거 보자. 얘가 0이 돼야 되는데 그래서 얼마야? 1이 점근선이 돼요. 그 다음에 얘가 1이 되면 0이 된다 그랬죠? 전 로그에서는. 그치? 그래서 x가 얼마일 때?
1일 때.
얘가 1이 되면 x가 얼마일 때?
1, 아니, 0.
얘가 1이 되면 x-1이 1이 되면
2.
그래서 여기를 지난다고 2,0.
아.
그래서 감소하고 이렇게 지나요. 됐어요?
네.
그러면 이제 얘가 그려진 거야. 여기가 2,0이야. 됐어?
네.
그러면 이 그래프는 어떻게 그리느냐? 우선 원점 대칭이란데 원점 대칭 어떻게 해요? 어렵지?
네.
그러면 x축 대칭 시켜주고 y축 대칭 시켜줘도 돼. 혹은 y축 대칭 시켜주고 x축 대칭 시켜줘도 돼. 똑같은 거야. 그러면 y축 대칭 시켜줄게. 그러면 y축 대칭 시켜주려면 이 축이 그대로 마이너스 1로 바뀌면 되겠지? 그 다음에 이 점이 바뀌니까 얼마? 마이너스 2,0이 되면 돼. 그래서 이런 식의 그래프를 그려주고 되니?
네.
그 다음에 x축 대칭 시킬게요. 그러면 x축 대칭은 데칼코마니 이거 기준으로 해서 n은 위로 가고 이렇게, n은 아래로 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그려주면은 바로 그래프가 나온다. 이렇게 이해되니?
네.
이게 바로 얘가 그린 게 로그 2분의 1 x 마이너스 1. 얘는 y축 되었으니까 로그 2분의 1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얘는 이제 x축 대칭시켰으니까 마이너스 로그 2분의 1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이렇게 된다. 됐니?
네.
그래서 원점 대칭은 y축 대칭, 그 다음에 x축 대칭, 혹은 x축 대칭, 그 다음에 y축 대칭. 똑같은 말이에요. 됐어요?
네.
그래프가 끝났으면 이제부터는 쉬워져요. 이제 최도 최소 문제지.
저는 그래프 유형으로 풀게요.
네.
로그 4를 밑으로 하니까 그래프는 증가함수. 여기가 4분의 1이고 여기가 64일 거예요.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최소, 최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 넣었을 때가 최대, 얘 넣었을 때는 최소 이렇게 풀어버리면 된다고. 넣어줄게요. Y는 로그 4를 밑으로 하는 4분의 1이 최소라 그랬어요.
네.
그러면 얘는 이 모양 똑같이 만들어주면 된다 그랬죠? 로그 4를 밑으로는 4로 바꿔줄 건데 얘가 얼마예요?
4,
4분의 1이니까 4의 마이너스 1승.
4, 마이너스 1,
여기는 지수는 앞으로 로그에서 앞으로 나갈 수 있다. 이렇게 될 것이고 둘이 같으면 얼마가 된다 그랬지? 1.
1,
그래서 마이너스 1. 그래서 최소는 마이너스 1이 나와요. 최대 구할게요. 64 넣어주면 y는 로그 4를 밑으로 하는 64. 로그 4. 4의 몇 승?
3승,
3승. 앞으로 올 수 있다. 둘이 같네. 얼마다? 1. 그래서 최대값은 3. 이렇게 구하면 된다. 이해되니? 볼까요? 얘는 지금 1과 얘는 감소함수라는 거 이해돼요?
네.
따라서 64분의 1 여기 있고 8이 여기 있으면 이게 8이고 얘가 64분의 1이 있으니까 얘가 최대, 얘가 뭐라고? 최소 이렇게 될 거야. 됐니?
네.
보자. 최대값부터 보자. 로그 8분의 1, 64분의 1. 그러면 8의 제곱이 이거 되니까 나와버리네. 8분의 1. 이거는 8분의 1에 얼마다고?
2, 예.
제곱. 그치? 앞으로 온다. 둘이 모양이 어떻다? 똑같다. 얼마다 그래서 1이다. 그래서 2. 로그 8분의 1 밑으로 하는 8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럼 얘 모양 똑같이 맞춰야 되니까 얘를 8분의 1로 바꿔주면 여기 뭐가 들어갈까요?
마이너스 1,
오케이. 그러면 앞으로 넘어가면 이렇게 될 것이고 둘이 모양이 똑같네. 얼마라고?
1,
1. 그래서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렇게 나온다고. 됐니?
네.
얘도 보면은 뭐 이런 거 그래프 그릴 생각하지 말고 증가함수만 그리면 돼요. 증가함수. 이거 보니까 증가예요. 증가.
네.
그럼 큰 숫자가 최대. 증가함수라는 거 이거 그래프 그려버리면 아마 마이너스 1만큼 가서 이렇게 그래프가 나올 거란 말이야. 그치?
네.
마이너스 1. 얘도 똑같아. 2. 증가함수기 때문에 작은 숫자 때 최소, 큰 숫자일 때는 최대. 그치? 그래서 작은 숫자일 때는 최소.
네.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
넣어줄게요. 2 넣어주니까 로그 3에 2 더하기 1은 3 빼기 3 이렇게 되겠죠?
네.
이게 얼마야?
1.
네, 1 빼기 3은 마이너스 2. 그래서 최소값은 마이너스 2가 나오고. 최대값 집어넣을게요. 8 넣어줄게요.
네.
로그 3을 밑으로 하는 9 빼기 3이야. 얘는 3의 얼마?
2승.
3의 2승. 2 앞으로 낼게요, 그냥.
네.
그치? 이렇게 3의 제곱인데 얘 앞으로 낸 거야. 그래서 얘 없어지고 얘 얼마? 1. 그치? 그러면 여기가 2니까 빼기 3 하니까 마이너스 2. 최대값은 마이너스 1이 나온다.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그래프 안 그리고도 알 수 있는 게, 아, n은 1보다 크니까 최대, 최소. n은 1보다 작으니까 최대, 최소. n은 1보다 크니까 최대, 최소. 이렇게 구해버리면 돼.
네.
알겠죠?
네.